인천의 한 초등학교, 이곳에 남다른 재능을 지닌 소문난 학생들이 있다는데요.
음?
지금 인천에서 진짜 유명한 친구들 여기 있어요.
어떤 재능? 어.
연기가 기가 막힙니다.
저기 육 학년 삼 반으로 가면 볼 수 있어요.
육 학년 삼 반 쪽에 가면 볼 수 있어요.
친구들이요?
이야기를 따라 도착한 교실.
이 가게 주인이 나더러 가져가라고 내놓은 거예요.
응?
문을 열자 한 할머니의 모습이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아니, 여기서...
대체 어떤 이유로 이 교실을 찾으신 걸까 궁금해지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머.
할머니의 정체는 학생 배우였습니다.
어머.
우주호텔 영화 촬영하고 있었어요.
<laughs>
영화 동아리라서 영화도 같이 만들고 하거든요.
기획부터 제작까지 학생들이 모든 역할을 맡아 제작하고 있습니다.
어머.
아, 저희 분장팀 친구들이 완전 금손이에요. 이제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이들이 자랑하는 분장팀의 손길이 더해지자 학생 배우가 점점 할머니로 변해갑니다.
어, 주름을 만들었어요?
오해받으면 나 너무 좋을 것 같아, 기분이. 오해받으면 우리가 잘했다는 거잖아.
나 뭔가 기분이 미묘할 것 같은데?
흰머리까지 꼼꼼하게 마무리. 학생 배우의 변신 어떤가요?
와. <laughs>
거기서 너가 일기장 보는 거.
아이들이 이토록 열정을 쏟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천 어린이 청소년 영화제 출품한 우주호텔이라는 작품을 찍고 있었습니다. 콘티 그리는 거가 너무 어려웠고 해야 될 게 많다 보니까 쉴 틈이 없어요.
영화를요?
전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우주호텔은 동화가 원작인 이야기를 영화로 풀어낸 건데요.
어.
어, 내 거요. 이 동네에서 폐지 줍는 노인네들은 다 아는구먼.
한 폐지 줍는 할머니가 삶의 의미를 되찾아가는 여정을 그려낸 작품입니다.
음.
오늘 촬영할 장면은 섬세한 눈물 연기가 핵심인데요.
레디 액션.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거 엔지요.
어?
네, 우리 그거 쓰자, 그거.
채린아, 이거 한번 쓸까?
빠르게 투입된 소품팀이 건넨 것은요, 바로 인공 눈물.
아하. 연예인도 많이 쓴대요.
친구들의 도움으로 위기의 순간을 가까스로 넘기고 다시 감정을 잡아보는데요.
오케이요. 근데 좀 물건 좀 다. 아, 근데 저번에 여기서 안 보이는
어, 오케이, 오케이.
그때 재빨리 움직이는 또 한 사람.
선생님은 여기서 무슨 역할을 하고 계세요?
네, 저는 잡일을 맡고 있습니다. <laughs> 뭔가 잡일.
아이들 곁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역할은 선생님이 맡고 있습니다.
아. 감사하네요.
이제 아이들이 정말 이제 뿌듯함과 이렇게 성취감을 더 맛보는 그런 시간들을 이렇게 보면서 아, 정말 좋은 활동이구나 이런 생각 늘 하고 있습니다.
우주호텔 화이팅!
이렇게 전국 초중고등학생들이 직접 만든 백팔십이 편의 영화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야.
그 작품을 직접 만나보기 위해 영화제 현장을 찾았는데요.
정말 많이들 출품해 오는군요.
학생들의 얼굴엔 설렘이 가득합니다.
아.
영화 출품해서 보러 왔어요. 스크린에 뜨는 제 얼굴을 직접 보는 게 처음이라 기쁘기도 하고 조금 떨리기도 하고요. 사람들 반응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제삼 회 인천 어린이 청소년 영화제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막이 오른 이번 영화제. 아이들은 작품 속에 다양한 이야기를 담아냈습니다.
친한 척 좀 하지 마. 역겨우니까.
학교 안에서 벌어지는 친구 사이의 오해와 갈등, 그리고 화해의 과정을 현실적이고 섬세하게 풀어낸 작품부터 아직 꿈을 찾지 못한 주인공이 진로를 찾아 헤매는 깊은 고민의 여정을 담은 작품까지 참 다양한데요.
인천 어린이 청소년 영화제는 학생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바탕으로 이루어지는 전국 단위 학생 영화제로 올해로 세 번째를 맞이했습니다. 우리 영화제는 단순히 영화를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자율적이고 주도적인 인성 중심 영화 제작 경험을 통해 미디어 literacy를 기를 뿐만 아니라 타인의 이야기에 공감하고 소통하는 힘을 키우는 뜻깊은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럼 어린이 청소년 영화제 제대로 즐겨볼까요? 다양한 체험거리가 눈길을 끄는데요.
음.
특히 학생들이 직접 꾸린 체험 부스가 인기입니다.
학생들이 다 만든 거예요?
뭐 그린 거예요?
크롱이요.
크롱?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잘 그리세요.
우와.
실력이 대단하죠?
네.
미디어 속 주인공이 되는 시간도 있습니다.
먼저 월미도 놀이공원에 가면 다양한 놀이기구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퍼스널 컬러 찾기 중이네요. 다채로운 체험들이 영화제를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오. 예.
어, 되게 색다른 경험이었고요. 제가 모르던 정보를 다시 한번 각인해서 배울 수 있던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영화제를 즐기는 두 번째 방법, 열세 개 상영관을 오가며 작품을 만나보는 겁니다.
다음 단계로 도전하시겠습니까?
학생들의 재치 있는 표현이 관심과 호응을 이끌어냈고요.
네.
쌤한테 혼난다고. 싫은데.
아기자기한 연출은 물론 개성이 돋보이는 영화들이 이어지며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영화관에서 제 작품을 보는, 봐서 너무 보람차고 기뻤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약간 이런 걸 계속 해보고 싶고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영화가 끝난 뒤엔 곧바로 관객과의 대화 시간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와, <laughs> 똑같네요.
일단 분장은 퍼프에다가 라텍스라는 주름이 잡히는 거를 묻혀서 주름을 연출해줬고요.
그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는 학생들, 심사도 직접 한답니다.
자기 생각을 잘 대답할 수 있는 점을 고려해서 점수를 매기는 것 같아요.
저 학생 만든 작품은 어떤 점이 좋았고 이런 게 눈에 보이니까 참 좋았습니다.
미디어 제작자의 만남으로 학생들의 궁금증 해결까지.
저는 SBS에서 모범택시, 열혈사제, 그리고 펜트하우스 등의 드라마의 제작에 참여했고요. 어떤 이제 드라마에 대해서 뭐 궁금하거나 뭐 아니면 진짜 배우들 잘생겼어요?
같은 꿈을 꾸는 아이들에게는 무척 뜻깊은 시간이겠죠?
이런 질문이라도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실까요?
인천 어린이 청소년 영화제는 학생이 중심이 되어 일상을 관찰하고 질문하고 탐구한 바를 영상으로 표현하는 영화제입니다. 오늘 영화제 경험이 우리 학생들에게 에이아이가 가져올 미래 변화에 대처할 수 있는 올바른 인성을 함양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디어 리터러시와 연계한 읽걷쓰 인천 교육의 결실을 축하하는 시간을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읽걷쓰란 스스로 보고 느끼며 질문을 이어가고 세상을 탐구하는 배움의 여정이라는데요.
아주 조금. 어.
학생들이 시야를 넓히고 새로운 관점을 키워가는 것, 영화제가 지향하는 핵심입니다.
네.
잠시 후 시상식을 앞두고 아이들이 준비한 축하 무대가 이어지면서 현장은 한층 더 활기로 가득 찹니다.
와, 이것도 아이들이 다 준비한 거잖아요. 와.
이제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모두가 기다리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백팔십이 편의 작품 중 과연 어떤 영화가 영광의 주인공이 될까요?
초등부문 대상 양사초등학교.
대상의 영예라는 영화.
아, 그걸
폐교 위기 속에서도 학교를 지켜내려는 노력과 그 과정에서의 성장을 섬세하게 담아냈는데요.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네. <laughs> 아유. <laughs>
중고등 부문에서 대상을 받은 학생들.
오.
작은 오해가 비극으로 번지는 이야기를 감각적인 연출로 담아내 주목을 받았습니다.
네.
내가 다 미안해. 내가 다 잘못했어.
육 개월 동안 진짜 많이 했는데 그 성과를 제대로 보여드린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laughs>
아이들이 세상을 새롭게 바라보며 또 한 걸음 성장할 수 있었던 영화제였습니다.
네. 아, 아주 우리 K 영화의